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최근 미스터트롯의 심사위원 장윤정이 후배 밀어주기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소속사들과의 소송으로 돈을 못 받는다는 사실이 밝혀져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공연기획사인 모코이엔티가 트로트 가수 김희재와 현재 소속사 초록뱀 ENM을 상대로 출연료 가압류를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1월 9일 김희재의 중화권 매니지먼트를 맡던 전 소속사 모코이엔티는 법원이 김희재와 소속사 초록뱀 ENM을 상대로 김희재 및 초록뱀 ENM 소속 전 연예인 방송사 출연료 가압류를 승인했다고 전했습니다. 모코이엔티의 소송을 대리하는 법무법인 바른은 법원이 2023년 1월 5일 모코이엔티가 초록뱀 ENM을 상대로 콘서트 계약 파기에 따른 직접 손해액으로 주장한 3억 4천만 원에 대하여 초록뱀 ENM 소속 연예인들 출연료 가압류를 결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압류 결정문이 제3재무자인 방송사 등으로 송달되면 그 이후부터 김희재 및 초록뱀 ENM 소속 연예인들의 방송 출연료의 지급이 금지됩니다. 초록뱀 ENM에는 김희재를 비롯해 클릭비 김상혁, 김성원, 김숙, 김원희, 도경완, 장윤정, 문정원, 유상무, 유세윤, 오상진, 양지은, 이영자, 이은형, 이찬원, 정지소, 장동민, 장도연, 홍진경 등이 속해 있습니다. 이러한 출연료 가압류 이슈에 대해 초록뱀 ENM 측은 즉각 공식 입장문을 내고 대응하면서 아래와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모코이엔티에서 중화권 매니지먼트와 관련해 가압류 통지서를 보냈다고 한다. 당사는 관련 서류를 받지 못했다. 가압류 통지서를 받는다면 즉시 공탁을 통해 가압류 해제를 할 것이라고 말문을 뗐습니다. 가압류는 엄밀한 증명이 아니며 공탁금을 수령하는 조건으로 법원에서 언제든지 발령할 수 있는 것으로 가압류가 발령되었다는 것이 어떤 판결의 결과나 사실관계 확정을 의미하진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현 소속사인 초록뱀 ENM은 가압류를 해제할 것이라며 허위보도와 악의적인 보도는 강경 대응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내며 맞서고 있습니다. 두 회사가 이렇게 싸우는 이유는 김희재의 단독 콘서트 파기 등에 따른 법적 분쟁 때문입니다. 초록뱀 ENM은 콘서트 개최를 보름여 앞두고 모코이엔티가 8회 공연 중 5회 공연에 대한 출연료를 제때 지급하지 않았다면서 계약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모코이엔티는 출연료 5회분 선지급은 내용 증명을 통해 뒤늦게 인지한 내용이었다면서 지급 기한을 넘겨 5회분을 추가 입금했습니다. 하지만 초록뱀 ENM이 공연 취소로 마음을 굳히면서 결국 콘서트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에 모코이엔티 측은 1월 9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역시 돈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계기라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김희재는 애초 2022년 7월 9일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광주, 창원 등에서 공연할 예정이었으나 공연을 10일 앞두고 초록뱀 ENM과 김희재가 일방적으로 콘서트 계약 무효 확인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희재와 소속사 부대표 강모 씨를 사기 혐의로 고소했다고 전했으며 고소장 제출은 경악 수준의 사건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무코ENT 측은 민사소송 중 이번 직간접적 손해에 관해 김희재와 초록뱀 ENM은 합의할 의사가 전혀 없었다. 진정성 있는 사과성 발언조차 듣지 못했다며 앞으로도 법적인 절차를 밟을 예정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최근 소송 논란에 휩싸인 1995년생으로 올해 29세의 김희재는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7위를 차지하며 이름을 날렸습니다. 또한 트로트뿐만 아니라 록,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초록뱀 EM은 김희재의 소송뿐만 아니라 최근 장윤정의 후배 밀어주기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장윤정은 소속 후배 가수 박재현에게 고민할 여지 없이 모두가 좋다라고 느꼈기에 단시간에 올하트가 나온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심사위원으로 출연한 김희재는 첫 소절에 끝났다고 생각한다. 지금 당장 현역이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초록뱀 EM은 논란이 일자 박재현이 초록뱀 EM 소속이 맞다고 하면서도 그러나 밀어주기 의혹은 일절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김희재랑 장윤정이랑 똑같다. 후배 밀어주기 진짜 싫다. 초록뱀 EM 언제까지 그럴 거야. 김희재 소송당한 이유 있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